이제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사월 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합니다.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오늘 저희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이 아침 심호흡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또 뛰는 심장으로 하루를 향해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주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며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으로 가슴에 담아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어진 날 그저 흘려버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함께 나누며 살아감으로 낭비가 아닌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쓰임받는 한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이 우리의 전 존재를 채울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향해 다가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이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일 절로 오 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라. 그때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일 차로 돌아오고 나서 이제 성전을 다시 개축하기로 결정을 하고 움직이려고 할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이 년 동안 쭉 머물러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에 성전을 개축하는 일에 대한 열정이 지금은 한 이 년이 지나면서 많이 식어진 상태가 되었겠죠. 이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세우셨습니다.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을 하죠. 이때 지도자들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다시 성전 개축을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은 어떠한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거기에 이제 이렇게 묶이고 또 좌절하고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탓을 하죠. 그 이유를 찾는데 어떤 사람에게 그 탓을 돌립니다. 저, 저 사람 탓이야. 또 어떤 때는 환경 탓, 저런 문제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 탓으로 돌리면서 그것을 이제 합리화하고 또 설명하려고 스스로 애를 쓰죠. 물론 설명은 됩니다만은 문제는 이렇게 탓만 해가지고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저 주저앉아 있게 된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 아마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 때문이다, 어떤 탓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화가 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좀 합리적인 사람들은 지금 아닥사스다 왕이 성전 건축 중지를 명하는 편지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합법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머물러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기저 주저앉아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즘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사업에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우리 팬데믹 상황, 팬데믹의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상황 탓을 우리가 돌리게 되죠. 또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맞는 말씀이고 설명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저 어려운 상황을 설명하고 그 이유를 찾는 것에서 끝나는 것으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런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이러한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 능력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안 될 이유와 환경에 묶여 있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뛰어넘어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금방 부활절이 지났어요. 부활절이 지나면서 우리가 부활에 대한 고백을 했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나도 부활할 것을 믿고 우리가 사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묶이지 아니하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넉넉한 능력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본문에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학개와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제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기에 말씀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고 거기에 새로운 동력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움직이는 것이, 말씀은 이렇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을 초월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찾게 하시고 깨닫게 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좌절과 절망 속에 우리가 주저앉아 있는 이유는 내 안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면은 상담자가 와서 카운셀링을 할 때에, 이 카운셀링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자신의 감정 속에 묶여 있는 것을 빼주는 거예요. 슬픔 속에, 분노 속에, 그 속에 그냥 갇혀 있기 때문에 헤어나질 못하고 오히려 더 그 속에서 더 어려움 가운데 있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무너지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카운셀러들이 와서 그 감정을 흘려보내면서 그 감정의 공간을 만들어주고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소망을 보게 되고 지혜롭게 판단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문제를 이겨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아, 마찬가지가 아니죠. 사실은 상담, 카운셀링보다 더 큰 능력이 있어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영적인 카운셀링을 하시는 거죠. 그 말씀을 통해서 주저앉아 있었던, 묶여 있었던 그 자리에서 우리를 빠져나오도록 도와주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분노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용서에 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 또 여러 가지 두려움 속에 있을 때 평강에 대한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그 자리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문제만을 바라보면서 그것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채우고 있었던 우리를 끄집어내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일, 내 생각만 하던 그 마음에 새로운 사명, 삶의 목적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셔서 그것이 나에게 모티브가 되고 그것이 나에게 동력이 되어서 움직이기 시작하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성전을 지으려고 하다가 주저앉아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나타나서 말씀을 선포하셨죠. 근데 그 말씀이 무엇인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바로 이 예언서에 학개와 스가랴서가 있는 것을 보면 그 말씀을 통해서 이 당시에 어떤 말씀이 선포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학개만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학개 일 장에 가보면 일 장 오 절과 칠 절에 이런 말씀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자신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지금 주저앉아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되돌아봐라, 그런 말씀입니다. 주저앉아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그 열망을 가지고 돌아와서 그것이 좌절이 되어가지고 주저앉아 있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그런 네 모습을 스스로 한번 봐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지 믿음의 사람인지를 한번 스스로 진단해 봐라, 자신을 살펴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즉 자신을 객관화해 봐라, 그런 말씀입니다. 나에게 빠져나와서 나를 보라는 거죠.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 속에 허우적거리는 것도 내 속에 우리가 갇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로부터 빠져나와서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 내가 어떤 상태인가를 보게 된단 말이죠. 그때 회개할 것 회개하게 되고, 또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가를 깨닫게 되면서 기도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가지고 그것을 이겨내면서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로남불이란 말이 있잖아요. 내가 하면 로맨스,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 예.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고 남의 잘못은 너무나 잘 봐요. 자신은 객관화할 줄 모르고 다른 사람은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이중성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객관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게 뭡니까? 거기에 문제에 묶여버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좌절하고 절망하게 되고, 또 자기 생각이 절대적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고집부리고 주장하다 보니까 갈등하고 싸우고, 이게 바로 자신을 객관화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지금 눌려있던 또 주저앉아 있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약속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그것을 이겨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학개가 내 자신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은 학개 일 장 팔 절에서 너희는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어떤 비전, 그 잃어버렸던 그 비전, 그것을 다시 찾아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움직여라. 탓하지 말고 내가 준 이 명령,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계십니다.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하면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보면은 해야 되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것, 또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것을 위해서 자꾸만 살고 움직이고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욕심을 위해서, 어떤 자기의 말초적 감정과 또 감각과 행복을 위해서, 또 만족을 위해서 자꾸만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그게 아니죠. 사명을 깨닫고 목적을 깨닫고 내가 해야 될 것을 위해서 움직여 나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것만을 위해서 산다면 그 인생은 소비하는 인생이에요. 그냥 인생, 이 세상, 이 세상에 왔다가 그냥 쓰고 먹고 그냥 흘리다가만 갈 거예요. 소비하는 인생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당신의 자녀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것은 뭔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하시고 뭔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우리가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알고 그것을 위해서 살 때에 우리의 삶의 가치가 발휘가 되고 우리의 삶이 거룩한 인생이 되고 그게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전 건축의 사명을 주셨어요. 그 당시에 그들에게 주어진 목적은 성전 건축입니다. 근데 이 성전 건축을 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학개서 일 장 팔 절 그 하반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성전 건축을 통해서 내가 영광 받기를 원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고 바로 그것이 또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질문, 이런 말씀을 하면은 꼭 질문하는 분들이 있죠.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면 나는 어디 갔습니까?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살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를 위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십니다. 모든 존재의 기반이에요. 생명과 존재를 시작하게 하신 분이고 그 파운데이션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 때 내 파운데이션, 내 존재 기반이 바로 세워지게 되고 내 목적이 이루어지게 되고 내 존재가 충만하게 되고 그것이 진정한 깊이 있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것, 제가 세 번 반복을 했습니다만 공통적인 단어가 나오죠. 것, 어떤 것을 위해 살아요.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위해서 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정작 나는 잃어버리고 물질과 돈과 어떤 것을 위해서 쫓아다니다가 나중에 인생 끝날 때에 허망하다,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고 어, 세상을 떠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과 생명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존재의 기반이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서 살 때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고 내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 있고 나를 진정으로 찾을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방해꾼들이 도전하려고 하다가 감히 도전을 못해. 이렇게 비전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악한 영이 함부로 도전하지 못합니다. 덤비지 못해요. 거기에 뭔가 영적 권위가 있고 영적인 위엄이 있고 거기에 뭔가 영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대적하지 못합니다. 목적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사는 것이 우리 자신을 지키는 일이요 승리의 삶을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방해꾼들이 바사의 다리우스 왕에게, 이제 왕이 바뀌었어요. 다리우스 왕에게 상소를 올려서 방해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다리우스 왕이 제일 처음에 고레스 왕이 만들었던 그 칙령을 발견을 해가지고 오히려 성전 건축하는 것을 도와주는, 확인해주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던 것이 이제 오늘 말씀 그 뒤에 다음 장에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확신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 안 될 이유 또 탓만 찾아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자리에서 빠져나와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붙들고 주시는 능력 가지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기도하면서 움직여 나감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큰 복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좌절된 상황 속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으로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다시 움직이게 하셨던 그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행여나 삶의 어려움 속에 주저앉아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만 생각하고 머물러 있는 어리석은 자로 남아있는 것은 아닌지, 이 시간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기 원하시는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말씀을 펴고 그 음성 듣고 그래서 이 자리에 빠져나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향해 움직여 나감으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삶의 고난 속에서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찾아서 스스로 합리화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그런 소극적인 삶에 머물러 있는 저희들 되지 말게 하옵시고, 그것을 이겨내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과 약속을 향해 움직여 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학개와 스가랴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깨달음을 얻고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가슴에 품고 주시는 그 능력 가지고 이겨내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기며 감사하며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결단하고 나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